이정후가 공수 양면에서 그야말로 미친 존재감을 뽐낸 하루였습니다. 밀워키와의 시리즈 4차전. 상대는 작정하고 그의 몸쪽을 파고들었지만 이정후는 한 수 위였습니다. 안타와 볼넷으로 출루하며 상대 투수들을 차례로 마운드에서 끌어내렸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철벽 수비까지 선보였죠. 상대의 전략을 완벽히 무력화시킨 이정후의 퍼포먼스. 미국 현지에서는 어떤 반응이 나왔을까요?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6회 말 2사 1루 타석엔 이정후. 이번엔 좌완 케이닉을 상대합니다. 케이닉의 2구째 존에 완벽히 꽂히는 95마일 싱커. 날카로운 공이었지만 이정후가 놓치지 않고 강하게 잡아당깁니다. 총알 같은 라인 드라이브. 하지만 공이 야속하게도 1루수 바우어스 정면으로 향하며 잡히고 마는데요. 이에 전문가들은 타구 속도나 발사각도 모두 완벽에 가까웠던 그야말로 안타가 도둑맞은 듯한 타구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비록 결과는 아웃일지라도 저렇게 까다로운 공을 공략하여 질 좋은 타구를 꾸준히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이정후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라는 설명이었죠. 1회 초 자이언츠가 시작부터 최대 위기를 맞이합니다. 무사주자 1, 3루 단타 하나에도 2점을 내줄 수 있는 불안한 상황인데요. 타자의 배트가 돌았습니다. 낮은 공을 퍼올린 타구. 센터 쪽 상당히 애매한 위치로 보였는데요. 그러나 바람같이 달려나온 이정후. 여유있게 캐치하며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아냅니다. 하지만 진짜는 지금부터인데요. 이정후의 눈은 이미 1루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런앤히트 상황, 잡자마자 몸을 틀어 1루로. 그야말로 대포알 같은 송구가 쭉 뻗어갑니다. 1루에서 아웃 더블 플레이. 믿기지 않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이정후의 수비가 빛나는 순간입니다. 엄청난 타구 판단과 캐치에 이어서 빛나는 야구 센스와 메이저리그급 어깨까지 수비 한 장면으로 자신의 모든 장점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전문가들은 어려운 상황에서 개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상의 플레이가 아닐까 싶다며 이번 더블 플레이 하나로 자이언츠는 다시 한번 숨을 돌릴 수 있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정후의 명품 수비가 1회 초 위기에 자이언츠를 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정후가 보여줄 활약의 서막에 불과했는데요. 1사 주자 2루, 팀이 0대1로 뒤진 중요한 승부처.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해결사 이정후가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마운드에는 까다로운 우완 투수 토비아스 마이어스가 버티고 있습니다. 과연 이정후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초구, 마이어스가 던진 94마일의 묵직한 포심 패스트볼. 이정후의 몸쪽 코스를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최근 상대 투수들이 집요하게 공략했던 바로 그 코스. 하지만 이정후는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두릅니다. 쭉 뻗어나가는 타구.
엄청난 속도로 우측 외야 깊숙한 곳으로 향합니다. 첫 타석부터 터져나온 천금 같은 동점 적시 2루타. 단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립니다. 이것은 이정후의 올 시즌 무려 11번째 2루타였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안타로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전체 2루타 부문 공동 선두로 당당히 올라섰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본 전문가들 역시 혀를 내두르며 감탄했습니다. 최근 상대 배터리가 집요하게 파고들었던 몸쪽 코스를 이정후가 마치 예견이라도 한 듯 완벽하게 노림수를 가지고 공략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단순히 반응하는 것을 넘어 상대의 전략을 간파하고 역이용하는 높은 야구 지능과 타격 기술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역시 이정후는 차원이 다른 선수였습니다. 3회 말 자이언츠가 선두 타자 출루로 무사 1루의 좋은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홈팬들의 엄청난 환호와 박수갈채가 경기장을 가득 메웁니다. 이미 그의 클러치 능력에 매료된 팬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한 순간이었죠. 마운드의 토비아스 마이어스, 앞선 타석 초구 통타의 기억 때문일까요? 확실히 신중한 모습입니다. 초구 변화를 주어 88마일 몸쪽 커터를 던져 유인해보지만 이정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는 자세로 공을 끝까지 지켜봅니다. 이에 중계진은 첫 타석 몸쪽 빠른 공에 이어 이번에는 몸쪽 커터. 노골적일 만큼 이정후의 몸쪽 존을 집요하게 파고들고 있지만 이정후는 이미 상대의 의도를 완벽하게 간파하고 자신만의 스트라이크 존을 철저하게 설정한 모습이라고 설명하며 이정후의 저 여유와 침착함 정말 놀랍다고 평가했습니다. 2구째 다시 한번 88마일. 이번엔 높은 코스의 커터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정후의 방망이는 요지부동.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났다고 판단한 것이죠. 정교한 선구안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3구째 더욱 깊숙이 파고드는 88마일 몸쪽 커터. 그러나 이 역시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비껴갑니다. 볼 카운트 3볼. 마이어스가 계속해서 유인구를 던지며 승부를 피하려 하지만 이정후는 기다릴 줄 아는 영리한 플레이를 보여주며 전혀 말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히 타격 기술뿐만 아니라 기다려야 할 때와 쳐야 할 때를 정확히 아는 저 능력이야말로 그가 천재 타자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까다로운 유인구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투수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이야말로 타석에서의 지배력이라는 평가였죠. 결국 몰린 마이어스. 더 이상 몸쪽 승부가 어렵다고 판단했는지 4구째 바깥쪽으로 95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던집니다. 하지만 이 공마저 제구가 흔들리며 스트라이크 존을 크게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안타는 아니지만 이정후가 또다시 승리했습니다. 상대의 집요한 몸쪽 공략과 유인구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특유의 침착함과 정교한 선구안으로 결국 볼넷을 얻어냈죠. 투수를 괴롭히고 압박하여 스스로 걸어나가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이정후가 가진 또 다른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정후는 안타뿐만 아니라 타석에서의 운영 능력까지 완벽하게 보여주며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정후, 무사 1, 2루의 황금 찬스를 팀에 안깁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타석에서 연달아 아웃이 잡히며 득점 없이 물러나는 자이언츠. 5회 말 스코어는 5대2. 자이언츠가 추격의 고삐를 당겨야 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 이정후가 선두 타자로 나서는데요. 마운드에는 강속구를 자랑하는 우완 에이브너 우리베. 하지만 투수가 바뀌어도 이정후를 향한 공략법은 동일합니다. 초구, 또다시 몸쪽을 깊게 찌르는 공. 이정후가 움찔하며 공을 피합니다. 2구째, 이번엔 무려 시속 100마일의 불같은 강속구가 몸쪽으로 날아듭니다. 관중석에서도 탄성이 터져나오는 위협적인 구속. 하지만 이정후는 전혀 동요하지 않습니다. 공이 아무리 빨라도 내 존이 아니면 의미 없다고 말하는 듯 미동도 없이 공을 걸러냅니다. 정말 대단한 배짱과 집중력인데요. 3구째 역시 몸쪽 승부. 하지만 이번 공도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납니다. 이정후 끈질기게 참아내며 볼카운트 3볼. 그리고 우리베의 4구째 또다시 볼이 선언됩니다. 이정후 오늘 경기 두 번째 스트레이트 볼넷. 또 한 번 완벽한 선구안으로 걸어나갑니다. 출루의 달인다운 모습인데요. 그리고 무사 1루 상황, 타석에는 해결사 맷 채프먼. 이정후가 차려놓은 밥상을 채프먼이 놓치지 않습니다. 통쾌한 투런 홈런. 스코어는 순식간에 5대4. 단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자이언츠의 가장 확실하고 짜릿한 득점 공식. 출루 머신 이정후가 끈질기게 살아나가고 채프먼이 홈런으로 불러들인다. 환상의 조합이 팀의 귀중한 추격의 불씨를 당겼습니다. 결국 이정후는 팀의 짜릿한 6대5 역전승을 이끌며 게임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경기 내내 그를 괴롭히려 했던 상대의 집요한 몸쪽 공략? 오늘 이정후에게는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공수 양면에서 보여준 그의 압도적인 활약이 팀에게 값진 승리를 안긴 날이었죠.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